포기하고 낮술을 하러 가려고 합니다. 노포가 땡기는데 어디 가지? 아무튼 이따 만나요. 한 명이야, 한 명. 네, 감사합니다. 아, 진짜 배고파요, 저 지금. 너무 배고파. 조금만 더 할까? 짠. 와, 진짜 좋다. 감사합니다. 바로 구워도 되는 거죠? 응. 삼겹살이 엄청 껍데기까지 있어요. 짱이다. 짠. 와. 짠. 아, 근데 좀 아쉽긴 해요. 저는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몰릴 줄 몰랐고. 우와. 감사합니다. 우와, 감사합니다. <laughs> 와, 미쳤다. 김치를 쫙 쳐서.
이러면 나오나? 와, 동치미 미쳤어. 잘 먹겠습니다. 아, 진짜 맛있다. 이거랑 진짜 잘 어울려요. 고깃집 가면 상추 샐러드 같은 거 있잖아요. 그거에 완전 고급 버전. 꼬막이 들어가서 진짜 미쳤다. 그리고 이게 치즈구이? 피자 치즈를 뭉쳐놓은 그런 맛인데 질기지가 않고 엄청 부들부들해. 무슨 치즈지? 그냥 뭔가 구워 먹는 치즈랑은 또 조금 달라요. 진짜 맛있다. 치즈랑 고기랑. 원래 쌈을 안 싸먹는데 요새 쌈 싸먹는 게 맛있더라고요. 2점. 꼬막. 와, 쌈 진짜 맛있다. 아.
잠깐. 1시부터 웨이팅 다시 한다고 해서 예약 맞춰놨거든요. 먹어보고 싶긴 한데 왜 이렇게 힘들게 할까요, 우리 재범 오빠는? 오픈 시간 추후 공지로 바뀌었네요. 안 되나 봐요. 괜찮아. 나 오늘 좀 마음에 들어, 여기. <laughs> 짠. 꼬막이 이렇게 발라져 있으니까 너무 좋다. 짠. 아. 아. 짠. 아.
와, 청양고추까지. 이 햄은 바지락에 이게 낙지인가? 쭈꾸미인가? 낙지? 게. 엄청 푸짐해. 새우까지. 엄청 맛있다. 짠. 오늘은 음식도 술도 진짜 빨리 먹는 날 같아요. 제가 너무 배고팠거든요. 아니, 아침에 좀 서둘렀더니 그거 좀 일찍 깼다고 너무 배고픈 거지. 사장님, 이거 소주 하나만 더 주세요. 짠. 와, 이것도 올리면 먹을 것 같아. 이거 동치미 찐이에요, 진짜.
리셋, 리셋. 뭐를 더 시켜야겠죠? 살짝 아쉬운데. 이거 밥을 비빌게요. 짠. 치즈랑 소주가 잘 어울려요. 짠. 고민되네. 아니, 낮술이에요. <laughs> 저 삼겹살 먹었는데 감자튀김을 시킬까 말까 지금 고민 중이거든요. 우선 이거 먹을게요. 짠. 반갑습니다. 제가 오늘이요? 항상 근데 라이브는 제가 이 필터를 써서 예쁘게 나오는 것 같아요. 갔는데 사지도 못하고 그냥 왔어. 그래서 그냥 술이나 갈기고 있는 거예요. 이거 치즈구이인데 맛있어. 지금 꼬막에 밥 비벼 먹고 있어요. 꼬막 무침에.
저 취하면 그냥 바로 집 가서 자요. 잡니다. 짠. 이거 한 병만 먹고 깔끔하게 집에 가서 자겠습니다요. 얼굴이 완전 울룩불룩해. 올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윤숙희 씨세요? 윤숙희 씨 아닌데?
아니에요.
그죠?